이이경, 사생활 루머 확산, 소속사, 허위사실 법적 조치. 배우 이이경에 대한 사생활 폭로성 글을 두고 소속사 측이 강력 부인했다. 소속사 상영이엔티는 이십 일 공식 계정을 통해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게재 및 유포되고 있는 사안과 관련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루머 등으로 인한 피해에 대해 법적 조치를 준비 중이며 이번 사안의 심각성에 따라 허위 사실 유포에 따른 직 간접적 손해 규모를 산정해 모든 조치를 취할 예정임을 알려드린다 고 밝혔다. 이어 위와 같은 사안에 대해서는 작성은 물론 무분별한 게재 및 유포 또한 법적 조치 대상에 해당하오니 이로 인해 불필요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 부탁드린다 며 이와 관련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제보와 당사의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아티스트 보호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다 고 전했다. 앞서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이경님 찐모습 노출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폭로성 글이 게재됐다. 해당 글을 작성한 A씨는 이경 배우님이라고 저장된 인물과 나눈 카톡 디엠 캡처를 공개하며 대화를 나눈 상대가 이이경이라고 주장했다. 또 A씨는 해당 인물의 부적절한 성적 취향에 대해 폭로하며 저는 그때 많이 무섭고 혼란스러웠지만 이 사람이 밖에서 아무 일 없는 듯 지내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다. 그래서 더 많은 증거를 모으기 위해 겉으로는 평소처럼 연기했다. 고 밝혀 논란을 키웠다. 소속사에 따르면 A씨는 약 오 개월 전 해당 내용으로 협박성 메일을 보내며 금전을 요구했다. 당시 A씨는 소속사의 법적 대응 예고에 사과했던 것으로 전해졌다. 한편 이이경은 놀면 뭐하니, 엠비씨, 슈퍼맨이 돌아왔다, 케이비에스, 나는 솔로, 에스비에스 플러스 이엔에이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도 고정 출연 중이다.